안녕하십니까. 루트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조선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중년 남성, 사십 대 초반의 남성분이 실제 수술을 받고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한 실제 수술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술 전 사진을 이제 올려드렸는데요. 이분은 외국에서 이십 년 전에 일 차로 수술을 받으신 분입니다. 어, 당시에는 비교적 괜찮았는데 남성형 탈모이기 때문에 탈모가 진행을 해서, 어, 이식모 사이에 있던, 어, 원래 모발이 이제 소실되게 된 거죠. 따라서 밀도가, 어, 다시 떨어지는 느낌이 들면서 기존에 이식된 모발이 남고 뒷부분은 이제 약해지는 중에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헤어라인이 불규칙해지고 헤어라인 뒤쪽의 두피가 이제 비쳐 보이는 현상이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분은 제가 이제 상담을 드릴 때 이식할 면적을 이제 고려를 했을 때 사천 모 이상, 약 사천삼백 모가 이제 적절할 것으로 이제 계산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식할 면적의 길이와 폭을 이제 곱해보면 이식할 면적이 나오죠. 거기에 기존의 모발을 고려해서 어느 정도 심으면 적절하겠다라고 해서 수술 전 예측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분의 이제 후두부 상태가 밀도가 약간 낮은 분이셨습니다. 줄어든 것은 아니고 이제 본래 그렇게 태어나셔서 자신의 모발이 평균 밀도보다 약간 낮은 상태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MAX 오천, 평균 밀도라면 사천 모 이상 나올 수 있는 절개식 수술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평균보다 약간 낮기 때문에 실제 얻은 양은 삼천팔백 모 약간 넘었습니다. 저희가 이 얻은 모발을 디자인했던 범위에다가 이제 이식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수술 뒤에 일 년 뒤에 이제 사진입니다. 헤어라인 모양이 굉장히 잘 다듬어지고 고르고 또 자연스럽게 회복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술 전 상담에 비해서는 이제 오백 모 정도 모자라는 숫자가 채취가 되었는데요. 저희가 수술을 진행할 때 예상보다 십 퍼센트 내외로 많거나 적을 때에는 큰 무리 없이 이식 밀도를 약간 조정하거나 이식 범위를 조정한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사천삼백 모에 십 퍼센트면 사오백 모 되죠. 그래서 삼천팔백 모라면 아주 합리적이고 또 적절한 모수입니다. 이와 같이 예상보다 약간 적게 나온 밀도라도 저희가 이식의 밀도를 약간 후방부를 조금 옅게 이식을 하든지 아니면 수술의 범위를 좀 조정을 한다면 원래 의도했던 결과를 충분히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분도 수술 뒤에 탈모약을 계속 복용하고 계시고요. 따라서 앞으로 진행될 탈모의 영향을 최소화시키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기존에 수술을 받으신 분이 다시 상태가 나빠진 경우에 기존의 모발 사이에다가 또 적절한 숫자를 이식을 받는다면 다시 굉장히 보기 좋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시킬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일 차 수술을 하였는데 탈모가 진행되어서 보완 수술을 이 차로 받으신 분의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